이태희 프로 그 전체적인 그 샷을 보면은 정말 본인이 알고 있는 감이나 이 노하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왠지 나도 옛날부터 느낀 거지만은 벨리 퍼터를 오래 썼잖아요. 일단 벨리 퍼터를 쓰거나 아니면 롱 퍼터를 쓰거나, 그렇다면은 퍼팅에 문제가 있는 선수들이에요. 예, 보통 일반, 갑자기 세워놓고 내가 퍼팅에 문제가 있다니까 <laughs> 미안한데, 근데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퍼팅 스트로크가 안 나오고 결과가 안 나오니까 클럽을 바꿔보고 다른 거를 이제 해보는 건데, 그래도 지금 그 벨리 퍼터 못 쓰게 된 다음 이후에도 지금 성적을 계속 잘 유지하고 있었잖아요.
네.
그 노하우를 한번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다 앵커 해놓고 이렇게 하다가 못하게 했을 때 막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에휴 그래도 뭐 내 실력이 어디 가겠냐 했는데 실제로 이제 그걸 가지고 경기를 해보니까 많이 틀리더라고요. 특히 긴장돼 있을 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움직이는 게 모르겠는 거예요. 막 자기 마음대로 그런 것도 있고 뭐 마음대로 막 손도 움직여지고 막 그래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허공에 떠 있으니까.
2년 동안 그래서 제가 고생했어요. 2년 동안 성적이 안 나왔거든요. 2년 동안 진짜 와 이거 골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막 되게 막 힘들고 좌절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세 번째 시즌 가는데도 못 하는 거예요. 경기하기 전에, 시합하기 전에 이제 연습을 하는데도 너무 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다가 시합 바로 전주 토요일 날, 시합이 목요일인데 토요일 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립을 이제 바꿔보자.
그립을.
네, 그립을 이제 바꿔보자 해서 흔히들 말하는 이제 집게 그립, 집게 그립을 한 거예요.
집게 그립.
어차피 못하니까 해보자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짧은 걸로 왔을 때 문제점이 뭐였냐면 이 긴장됐을 때 상황이라던가 뭐 이렇게 똑바로 올바른 뭐 바람 불 때, 비 올 때, 아무튼 평상시랑 다른 컨디션에 있을 때 제가 이 놀래는 게 좀 있더라고요. 이 놀래면서 이게 임팩이 이제 가지는 게 그렇기 때문에 거리감도 안 맞고 이 헤드가 돌아갈 때도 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고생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걸로 하고서는 그게 줄어든 거예요.
오른손이.
스트로크는 좀 잘 안 나오는데 처음에 했을 때. 근데 이게 왜 줄어들었냐면 조금 설명을 하자면 저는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이걸 놔두고 전 여기는 고정됐다고 생각해요. 물론 요즘 많이 하는 암펫 한다고 이제 많이 하는데 이런 느낌인데 저는 이걸 그 대신 대진 않고 여기는 이렇게 되는 느낌으로 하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왼쪽은.
집게처럼 이렇게 집게 그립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트로크를 어느 느낌으로 하냐, 전 여기 이 조여져 있고 여기 이 광배, 여기에 힘으로 이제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배에 힘을 많이, 많이 넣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손, 이 오른손을 가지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실수했을 때 놀래거나 힘이 가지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퍼트 같은 거 할 때도 물론 방향이라던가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스트로크가 잘못됐거나 그래서 이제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이 거리감에 있어서는, 이 임팩 hitting하는 거에 있어서는 실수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봐서 지금 2018년에 이제 이걸로 바꾸고서 바로 첫 시합에 4등인가 하고, 이제 세 번째 시합만에 이제 제네시스 시합을 이제 제가 이겼거든요.
우승을 하고.
그러고서부터 이제 계속 좋아서 계속 이렇게 이 그립을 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죠.
그때 이후로는 한번 그 스트로크 한번 보여줄래요, 그럼?
네.
근데 이렇게 딱 설명을 듣고 나서 스트로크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훨씬 더 이해가 잘 가는 것 같아요. 이 집게 그립이 사실 전에 마가노 프로도 그랬었고, 퍼팅할 때 좀 뭔가 좀 잘 안 되면은 나는 사실 남자 선수들한테 집게 그립을 많이 권하는 편이에요. 근데 집게 그립 어떤 경우에 좋냐면은, 저도 방송에서도 이제 이건 설명을 많이 하는데, 오른손이 남자가 여기 팔뚝에 근육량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태희 프로도 항상 워크아웃 많이 하고 그러니까는 이 근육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진짜 긴장되는 순간에 이 근육이 좀 약간 경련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팩이 이제 잘 조절이 안 되는 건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걸쳐 놓으니까 오른손을 쥐질 않으니까 근육이 이 경직이 잘 안 되는 거죠. 근육을 완전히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제 스트로크하는 거고, 이태희 프로 지금 설명을 들어보니까 또 왼쪽을 이거 나 광배근으로 이거 저 스트로크 하는 거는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데 굉장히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오른손이 내가 그 골퍼분들 중에서 내가 이게 갑자기 좀 급발진을 한다거나 거리 조절이 안 되거나 임팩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강하게 들어간다, 이런 골퍼는 집게 그립을 하고 거기다가도 지금 왼쪽을 딱 붙여놓고 광배근 여기 옆구리를 이용해서 왼쪽 날개로 그 퍼팅을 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정말 진짜 아주 견고한 퍼팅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했을 때 이 전체적인 거리 조절이나 이런 거는 그럼 스트로크 크기로,
네, 스트로크 크기, 그 다음에 이제 만약 좀 더 롱 퍼트로 간다 그러면 이제 크게 들었다가 부드럽게 치는 스타일이 아니고 좀 이게 약간 강하게 좀 탁탁 때리는 느낌으로 저는 퍼터를 하기 때문에 때리는 감도 전 조절을 하고 이제 거리감을 조절해요, 저는.
그러면 여기서 저 그 퍼팅 그린 엣지까지 한번 조금 더 긴 거 한번 스트로크 한번 해봐 줄래요?
그러니까 약간 때리는 감이지만 요 왼쪽.
네, 여기 이 회전으로 때리는 거죠. 여기 이 회전. 여기는 느낌을 붙이고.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던 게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어깨에다가 여기다가 막 샤프트 걸어놓고 연습을 할 때도 자칫 잘못하면 어깨가 이렇게 위아래로 락킹이 될 수가 있는데, 이태희 프로는 왼쪽을 이것도 회전이 되면서 약간 열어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스트로크 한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길게 갈 때 굳이 스트로크를 크게 한다기보다는 약간 때리는 거로 왼쪽으로 느끼기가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서 왼쪽으로 느끼는 것도 있지만 이 배에 힘을 줘야 돼요.
복근에.
네. 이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고 잘 모를 거예요. 이게 저만 이제 생각하고 이제 느끼면서 이제 해왔던 방식이기 때문에 손의 느낌을 많이 이제 줄이고 싶어서 이제 여기 느낌으로 이제 이 광배, 이 왼쪽 어깨 이 느낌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고, 그러면서 조금 더 때리는 느낌이 나려면 이 배, 이 스트로크 하는 동안 배에 힘이 좀 있어야 돼요. 누가 콕콕콕콕 찌르는 느낌처럼 배에 힘이 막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게 회전이 되지, 이게 배가 이게 힘이 이게 배를 이제 내미는 것처럼 후 이렇게 풀려져 있으면 힘은 빠질 수 있는데, 이게 그러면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뭔가 다른 쪽에 힘이 좀 쓰여지더라고요. 다른 쪽에 힘을 안 쓰게 하려고 배에다가 힘을.
설명을 듣다 보니까 풀스윙도 내가 팔의 감각에 의존해서 퍼팅 스트로크도 사실 두 가지잖아요. 그 arm stroke 있고 body stroke 있고 그런 식으로 팔을 겨드랑이도 안 붙이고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 가지고 팔로 이제 퍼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손감이 정말 중요해야 되고.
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태희 프로의 퍼팅 스트로크는 거의 완전히 몸통 스트로크네.
네.
그러니까 왼쪽 딱 붙이고 복근에 사실 이거는 퍼팅할 때 그런 골퍼도 가끔 있어요. 몸이 약간씩 흔들리면서 스트로크하면서 이렇게 약간 몸이 흔들리면서 정타에 잘 안 맞는 그런 분들은 사실 이 복근에 힘주고 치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 명치에 힘주고 막 아니면은 아랫배에 힘주고 스트로크하라 이제 이런 얘기하는데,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그 대신에 이제 팔을 굉장히 힘을 많이 빼고 그렇게 스트로크를 하라고 하는데, 이태희 프로는 그냥 왼쪽 겨드랑이도 딱 붙여놓고 이 몸에 힘주고 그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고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배에 힘 주고. 네. 네, 배에 힘 주고.
아까 그 바늘로 콕콕 찌르듯이 그건 무슨 느낌인지 난 잘 모르겠는데.
이게 하고 있으면요, 이게 있잖아요. 그럼 배에 이렇게 좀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툭툭 이렇게 했을 때 힘을 놓고 있으면 이게 아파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있을 때 힘을 주고 있으면 좀 덜 아파요. 지금은 조금 숙여서 모르시는데,
그러니까 적당한 정도로 힘을 준다는 얘기네.
네, 적당한 막 이렇게 힘을 막 주고 있으라는 요게 아니고, 이렇게 누워서 있을 때도 이렇게 운동할 때 공 같은 거 떨어뜨리고 하잖아요. 근데 힘을 이렇게 풀고 있으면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
맞아.
그거랑 똑같이 이렇게 공을 이렇게 떨어뜨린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약간 그 배를 긴장시킬 정도의 힘이네.
예, 예.
그러니까.
막 힘을 막 억지로 이렇게 하고 있으라는 게 아니고, 네, 그 정도는 아니고 살짝,
왕자 만들 정도는 아니고. 왕자 있나?
저 왕자는 없는 것 같아요.
푹신푹신해졌는데?
<laughs>
<laughs> 장가 가더니 배가 조금, 옛날에 완전히 이태희 프로 보면 특전사 몸 같았는데 완전히 시꺼매가지고 그냥 막 왕자 입고 막 그랬는데, 그때보다는 지금 몸이 조금 커졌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딴 데로 갔는데, 아랫배에 적당하게 긴장감이 들 정도로 힘을 주고, 그리고 왼쪽 날개를 조금 더 붙이고, 그리고 스트로크하는 거는 약간 때리는 감을, 나 그거는 사람들이 좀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pressure가 있어야 돼요. 네.
이게 집게 그립을 가지고, 나도 이제 집게 그립을 해봤어요. 내가 해봐야지 다른 사람을 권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해보니까 진짜 오른손이, 오른팔에 힘이 쫙 빠지고 오른손을 전혀 안 쓰게 되니까 그냥 팔을 그냥 이렇게 흔드는 느낌으로 하니까 요 짧은 거리의 숏퍼트는 정말 좋더라고. 헤드도 똑바로 다니고. 근데 제일 어려운 게 한 10m 이상 되는 그런 퍼트를 할 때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그래서 저도 그걸로 인해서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그러면